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저번 영상에서 의외로 면접 볼 때 신경을 안 쓰는 부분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점주분들이 알바 면접을 볼 때 의외로 이력서에서 신경을 쓰는 부분, 그냥 별로 신경 안 쓰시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은근히 보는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공이나 현재 학업의 상태입니다. 어떤 입시를 준비하고 있다거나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대학에서 무슨 전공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그냥 쉬는 중이라던가 이런 지금 현재의 현황을 궁금해합니다. 어떤 걸 준비하고 있고 어떤 걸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나 이 알바에 대한 간절함, 일을 처리하는 방식이나 습관, 면접 보는 짧은 시간 안에 파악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웬만큼 보실 줄 아는 분들은 이런 걸로 조금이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해요. 대학을 현재 재학 중이시라면 전공이 궁금할 거고, 입시 준비나 공부를 따로 하고 있는 분이라면 어떤 공부를 준비하고 있는지, 아니면 휴식 중인지, 휴식이라는 건 이제 휴학을 말하는 거겠죠. 현재 어떤 일을 알바와 함께 하고 있는지, 준비하고 있는지, 보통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공모전에 참여한 경험이나 어떤 자격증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합격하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성취감을 많이 얻어봤겠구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본 사람이구나 대충 파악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 입상했거나 어떤 대회에 뭐 출전해봤다던가 이런 이력서의 내용으로 그 사람의 성실함을 어느 정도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끈기 이런 것들도 대충 알 수가 있죠. 카페 알바 면접을 보더라도 옆에 조그맣게라도 자격증 같은 거는 있는 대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어필이 잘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든다면 자격증 같은 거는 제가 이렇게 성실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단 적어봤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굉장히 플러스가 되겠죠. 본인의 목적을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을 쓰시면 굉장히 좋은 이력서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르바이트 외에도 해봤던 특수한 경험들이에요. 경력에다가 보통은 아르바이트 해봤던 경험만 쓰시는데 지금 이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첫 알바 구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경력으로 쓸만한 게 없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이걸 경력으로 채우면 되게 좋은데, 학생의 활동 같은 걸 해봤다거나 중학교 고등학교 때 리더의 자리에 올라봤다거나 방송부, 바리스타 뭐 교육을 받아봤다, 이런 특수한 경험들 있죠. 교육을 받아본 경험, 어떤 교육에 참여해본 경험, 아니면 유학을 다녀왔다던가 무슨 조직에서 활동을 해봤다거나 이런 것들도 사실 자기가 경력이 많이 없다면은 꽉꽉 채워서 써주는 게 좋습니다. 종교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예를 들어서 기독교이신 분이라면 악기를 다루고 있다, 방송반에 있다, 이런 것들도 경력으로 써 넣으면은 알바 경력이 아예 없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경력이에요. 그러니까 알바 외에도 특수한 경험, 특히 이력서를 채울 게 없는 분들이 특수한 경험들을 채워 넣으시면 안 채워 넣으신 분들보다는 좀 더 좋은 이력서를 쓰실 수가 있죠.
네 번째는 본인 성격에 대한 어필입니다. 당연히 단점은 쓰시면 안 되고 장점만을 쓰시는데 너무 뻔한 말보다는 본인의 진짜 장점을 쓰시는 게 좋아요. 손님한테 친절하게 잘할 수 있다, 잘 웃는 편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진짜 본인의 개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매력 있어 보이게. 면접을 보시는 분이 좀 피식할 수 있을 만한 개성일수록 더 좋은 효과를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웃음소리가 웃기다, 눈웃음을 잘 치는 편이라서 손님들에게 첫인상이 좋을 것 같다, 예를 든 거긴 한데 이런 느낌이란 뜻이죠. 본인의 진짜 개성 있는 장점을 쓰는 게 훨씬 더 매력 있는 그런 이력서 글귀로 다가올 거예요. 아르바이트 이력서는 회사 이력서랑 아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회사 이력서 쓰듯이 완전 빽빽하게 잘 채워가지고 철두철미하게 준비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준비해 가시면 오히려 점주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이 사람은 들어오면 까다로울 것 같은 친구구만, 이런 느낌으로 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알바 이력서는 심플하지만 알맹이가 좋아야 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들이 알맹이니까요. 그 알맹이들을 잘 채우셔가지고 좋은 이력서를 준비하셔서 면접을 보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면접을 보셔야 될 텐데 면접을 보는 방식에 대해서 합격하는 꿀팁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올려놓은 것들이 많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고 제 채널에서 올라오는 알바 초보, 알바 면접, 알바 지원하는 방법, 알바 에이스가 되는 법까지 전부 봐두시면 좋은 알바생으로 거듭나는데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르바이트를 몇 년을 하게 될지 모르는데 이왕이면 좋은 알바생으로 좋은 경험을 얻어서 좋은 청춘을 보내시는 게 낫잖아요. 제 채널 영상들을 봐두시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